이스라엘의 가뭄이 3년이 되죠. 3년 동안 지속되어집니다. 그 이유는 아합 왕가가 하나님의 노를 격발시킴으로 인해서 아합과 그 나라가 가뭄의 고통을 당하게 되었다라고 되어 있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가뭄이라는 3년의 시간을 왜 주셨는가도 우리는 또 알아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고통이죠. 괴로움이죠. 온 땅에 가뭄이 3년 된다고 한다면은 그 땅은 회복하기까지 꽤 시간이 걸립니다. 비유 잠깐 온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그 3년 동안 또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었겠습니까? 근데 중요한 것은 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3년의 가뭄을 주셨는가? 이스라엘을 벌하시기 위함? 그것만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본래 뜻은 이스라엘들이 깨닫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람이요, 어려움 당해야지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100%는 아니지만 어려움 당하다 보면 처음에는 원망하고 불평하다가요, 또한 다른 사람 탓하다가 자기도 돌아보게 되는 것이 사람들 아닙니까? 세상을 탓하다가도 자기 자신도 돌아보는 게 어려운 상황이 지속될 때에 나타나는 사람들의 일반적인 반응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 기간을 통해서, 이 어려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이 어떠한 하나님 앞에서의 죄악을 했는지, 죄를 지었는지 깨닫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코로나19라는 상황도 우리에게 2년이라는 시간, 이제 3년 차가 돼가죠. 3년 차이 중인데 이 기간 동안 우리가 단순히 코로나가 물러가기를, 이 코로나라는 질환이 해결되기만을 기도하다가 교회들이 또한 그리스도인들이 본격적으로 기도가 더 나타나게 된 것이 무엇 때문인지 아십니까? 자기들의 모습을 돌아볼 때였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이 질병의 고통이 해결되기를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이 질병을 왜 우리에게 허락하셨는가? 이 질병을 통해서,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고 계시는가를 돌아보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어떠한 모습으로 살았는지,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풍요의 은혜 속 가운데 잊어버린 것은 무엇인지 돌아보는 기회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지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면 이것은 비극이 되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그러한 가운데 엘리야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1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많은 날이 지나고 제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아멘. 이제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겠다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이 돌이켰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회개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진정으로 참된 생명의 주인이 누구인지 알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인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에게 비를 내려주시겠다라는 것, 3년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을 깨닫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그게 뭐냐면 우리에게 삶을 지켜주시고 허락해 주시고 또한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분은 바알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비는 그 상징적인 거예요. 모든 생명의 근원은 반드시 필요한 것은 물론 공기도 필요하겠지만 물이라는 것이죠. 물이 있어야 사람이 살 수 있고 곡식도 또한 재배할 수가 있고 이러한 상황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사건을 통해서, 특히 우리가 다음에 나눌 갈멜산 사건을 통해서, 그리고 그 이후에 비를 허락해 주심으로 하나님을 깨닫기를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이 우리가 읽은 본문 가운데 세 명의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사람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합입니다. 아합의 모습은 참 우리로 하여금 안타깝게 만들어버립니다. 너무나 우리와 같다라는 것이죠. 그 가장 잘 드러내는 말씀이 아합에 대해서, 지금 현재 아합에 대해서 잘 드러내는 말씀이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17절 함께 읽어볼까요? 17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엘리야를 볼 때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예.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엘리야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거기에 대해서 엘리야는 뭐라고 말합니까? 18절 함께 읽어볼까요? 18절입니다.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음이라. 예.
이게 아합 왕의 너무나 지금 자신을 잘 드러낸 말입니다. 사건입니다. 분명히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셨거든요. 너 이 땅에 너희 아합 왕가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정확히 말하면 르호보암 때부터 이어지는 그 불순종으로 말미암아서 이 땅에 가뭄을 내가 내리겠다. 가뭄을 있게 하겠다. 비를 내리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아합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한 사람이에요. 우리들 가운데도 얼마나 많은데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선포되어지고 나에게 들려줬음에도 불구하고 듣지 않는 사람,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다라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이 나타난 대표적인 특징이 뭐냐면 남 탓하는 거예요. 남 탓. 우리는 분명히 알잖아요. 이 이스라엘 땅의 3년의 가뭄이 누구 때문입니까? 누구 때문이보다 무엇 때문이라는 게 더 정확한 말이죠. 하나님께 반역했기 때문에, 바알을 섬겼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 대표적인 인물들이 누구예요? 바알 왕가라는 것이죠. 그래서 누구의 책임을 묻는다면 바알 왕가의 책임, 아합의 책임입니다. 그런데 깨닫지 못한 자의 모습은 뭐냐면 엘리야에게 뭐라고 하는 거예요? 엘리야에게 남 탓하는 것이죠. 왜요? 엘리야가 이 경고를 했으니까. 네가 저주해서 그렇고 네가 그런 말 해서 그렇다라는 것이죠. 이게 깨닫지 못한 대표적인 모습이 되는 거예요. 남 탓하는 것, 다른 자기를 돌아보지 못하는 것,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 것. 설사 이 모든 것이 엘리야의 책임이라면 엘리야 앞에 와서 무릎을 꿇어야죠. 한나라의 왕으로서. 맞잖아요. 이게 너 때문이다 그러면, 이 너의 능력 때문이다 그러면은 엘리야한테 왔어야죠. 찾아왔어야죠. 도리어 잡아 죽이려고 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모든 민족, 모든 곳에 사람을 보내서 찾아내고자, 찾아서 죽이려고 했다라는 것이죠. 이 모습은요, 우리로 참 답답하게 만드는 게 뭐냐면, 갈멜산 사건 이후에도요, 이 사건을 직접 눈으로 봐놓고도요, 이 사람은 안 돌이켜요. 안 돌이켜. 참 우리에게 이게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우리 자신들을.
우리는 바라죠. 주의 뜻으로 말하고 주의 능력으로 말하면 모든 게 다 바뀌어지고 변화되어지고 그렇게 능력이 나타나길 바라는데요. 안 바뀌는 사람도 있다라는 것. 그게 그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라는 것. 그래서 예수님 때에도 자기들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기적을 보여달라고 한 사람들 그랬잖아요. 그 주님 뭐라고 하셨어요? <laughs> 내가 보여줄 수 있는 기적은 요나의 기적밖에 없다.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고 잘못할 수도 있고 또한 어리석은 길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깨닫지 못한다면 그 깨닫지 못함이 여전히 자신을 회복할 수 없는 길로 만든다는 것. 회복할 수 있는 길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돌아보는 길이라는 것. 이걸 우리가 분명히 알아봐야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인물들은 우리가 이 문장, 이 구절을 통해서 이 일들을 알 수 있습니다. 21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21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어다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이렇다라는 거예요. 3년의 가뭄입니다. 고통을 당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로서는 어떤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억울하지 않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상의 책임은 아합 왕가에 있기 때문이 아니냐라는 것이죠. 아합과 그의 부인이 죄를 지었는데 그들만 벌하시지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힘들게 하는 이 가뭄을 3년 동안이나 이 백성으로, 솔직히 이 3년 가뭄 동안 아합 왕가는요 배고픈 일 없었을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코로나라든지 아니면은 IMF 때 잘 사는 사람들은요, 그때가 도리어 기회였어요. 그들은 그 고통에 대해서 무감각해지고 도리어 그들의 부를 쌓는 기회를 삼았어요. 말씀 안 드려도 여러분 잘 아시죠? 도리어 그들의 재정적인 능력, 돈의 위력, 돈의 능력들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았다니까요.
아합 왕과도 마찬가지겠죠. 백성들은 가물어서 굶을지언정 이 아합 왕가는요, 사는데 별 어려움이 없었을 겁니다. 왕이기 때문에 지금 물의 근원을 찾아서 다니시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의 고통에 대해서는 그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똑같다라는 거예요. 21절 말씀에서 너희가 하나님이냐 바알이냐 분명히 해라. 3년의 시간이 흘렀잖아요. 3년의 시간 동안 이들도 많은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많은 고민도 했을 것입니다. 이들이라고 지혜가 없겠어요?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부터 시작해가지고 왜 이 가뭄이 3년 동안 계속될까? 우리가 뭘 잘못했을까? 뭘 고쳐야 될까 고민했을 거예요. 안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엘리야가 분명하게 바알이냐 하나님이냐 분명히 정해라 했을 때 이들이 뭐라고 했어요? 어떻게 하죠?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니라. 왜 그렇게 했어요? 이 생활에 젖어 있는 거예요. 이 바알로 인해서 바알이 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풍요로움에서, 그 습관에서 벗어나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 좋은 습관은요, 좋은 생각은요, 참 오랫동안 훈련되어져서 겨우 내 삶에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그런데요, 망가지는 건요, 순식간이에요. 고쳐지는 것 참 힘들어요. 적절한 예가 아닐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다이어트 해보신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살을 빼보고자 많은 노력과 시간과 정성을 다합니다. 그래서 어느 자리까지, 위치까지 됐어요. 그런데 요요 현상은 어떻게 되죠? 순식간에 돌아와요. 힘들고 어렵게 거기까지 갔는데 다시 돌아가는 길은요, 너무나 빨라요. 거기에 젖어버려요. 육체적인 일도 그런데 영적인 일은 어떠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 고통을 당해놓고도 이 3년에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요, 말 한마디 안 하는 거예요. 우리는 바알입니다도 아니에요. 양다리 다 걸치고 있는, 양쪽에 다 걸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엘리야는 말하죠. 하나님이냐 바알이냐 한쪽만 택하라는 거예요.
이게 이 시대의 모습, 이 아합의 시대의 모습입니다. 위서부터 아래까지 누구나 예외할 것 없이. 도리어 하나님의 선지자들은 핍박을 당해서 거의 표면적으로 드러날 수 있는 용기 있게 활동하는 사람은 엘리야 하나 정도밖에 없는 시대가 되어버린 것이죠. 그런데 이 시대를 살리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끝으로 살펴볼 오바댜인 것이죠. 3절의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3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왕이 측근에 있는 사람입니다. 왕이 신임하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신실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자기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왕의 신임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기의 자리도 버려야 되잖아요. 그렇죠? 자기의 신앙도 때로는 숨겨야 되잖아요. 아니면 바꾸거나 따라가거나. 오바댜는 그러지 않았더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 어떻게 나타내 그 경외함이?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경외했을 뿐만 아니라 이세벨이 선지자를 박해할 때 100명이나 숨겨주고 그들을 50명씩 나눠 숨겨둔 다음에 100명을 먹여 살렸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그 오랜 시간 동안. 한 개인이 이게 하기가 쉬운 일이 아니에요. 오바댜 한 사람이 그 험한 시대 속에서 100명의 사람을 먹여 살렸다라는 것, 이거는 엄청난 일입니다. 그런데요, 이 사람도 약한 부분이 있어요. 엘리야를 만나게 되잖아요. 엘리야를 만났을 때 엘리야가 말하죠. 아합에게 가서 내가 여기 있다고 말해라. 그러자 뭐라고 말합니까? 저 죽습니다. <laughs> 그 얘기했다가 내가 여기 어르신이 엘리야 선생님이 여기 있다고 말하면은 선생님이 죽을 것이고, 또한 내가 갔는데 그 사이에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를 피신시키시면 내가 죽습니다. 내 모든 걸 잃어버립니다. 내가 그동안 하나님 앞에 어떻게 경외하며 살았는지, 또한 이 어려운 시대 속에서 선지자 100명을 숨겨주고 또한 그들을 먹이고 한 일을 이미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라고 말할 정도로 그래도 연약한 사람이 있어요. 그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바댜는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순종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이 사람을 통해서 또한 이 땅이 사람들이 변화되어지는 소중한 하나님의 도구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출애굽기 2장 새벽에 함께 살펴볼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우리는 두 사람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2장 말씀 함께 좀 찾아볼까요? 출애굽기 2장입니다. 1장, 죄송합니다. 1장입니다. 1장 15절부터 21절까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장 15절부터 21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나이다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아멘. 십브라와 부아 이야기가 나오죠. 두 사람이죠. 애굽 바로의 힘 앞에서 얼마나 연약한 존재, 산파인데요. 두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는 어떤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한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이죠. 다른 표현으로 하면 오바댜처럼 여호와, 그 아합의 시대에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애굽 왕 바로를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남자아이들을 살립니다. 그로 인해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우리가 읽었지만 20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20절과 21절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예, 십브라 부아를 통해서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그들의 집안을 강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먼저 일어난 일이 뭐예요? 이스라엘 민족을 번성하게 하고 매우 강하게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여호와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있고 얼마나 많은 수가 있느냐가 문제가 아닙니다. 거기에 진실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있느냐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성하고 또한 강해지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또한 오늘 본문에서도 아합의 시대 속에서 엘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진정한 하나님이심을 선포할 수 있는 그 모든 길을 열어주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다. 하나님의 사람 오바댜가 있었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했다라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께서 오바댜 없이도 일을 하셨겠죠. 엘리야만 가지고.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그를 쓰셨다라는 거. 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로 인해 시대가 변화가 되는 거죠. 역사적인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보잘것없다고, 내가 가진 것이 없다고, 나와 함께하는 사람이 적다고? 아닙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모든 사람을 구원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신 분입니다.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 오늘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바댜나 아니면 십브라 부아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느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로 살아가고 있느냐, 내 자신이 바로 그것이 중요한 열쇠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그 일꾼을 들어 쓰십니다. 하나님의 통로가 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분명히 깨닫는 이 말씀 앞에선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비록 외롭고 힘든 길이라 할지라도 주님 바라보면서 주님을 경외하는 자로, 주님을 두려워하는 자로, 바로와 같은 세상 속에서, 아합왕과 같은 세상 속에서 주님의 뒤를 따라갈 수 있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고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시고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악함의 강함과 지속되어지는 고난 속에서 두렵고 떨립니다. 갈 바를 모릅니다. 과연 이 길이 맞는 것인지, 남들 다 이렇게 하는데 그 길 따라가지 않으면 안 되는 건 아닌지. 그러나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고 역사하시는 이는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이가 누구인지를 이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깨달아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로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가는 내 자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